플스 설정을 잘못, 혹시, 아! 잠시만. 나 뭔가 집히는 게 있다. 집히는 게 있어요. 잠시만요. 지금 나 집히는 게 딱 있거든? 반목 끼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잠재는 바꿨는데 미호 반무인 것 같아. 모르겠어. 반무인 것 같은데. 그치, 봐. 이러니까 안 나오지. <laughs> 반무 끼고 있잖아요. 아, 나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저게 안 나올 점수가 아닌데. 아, 반무로 저만큼 친 거면 겁나 잘 친 건데. 다시 한번 세팅해서 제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치? 각계 있고, 오렐리 속공일에 각계 있고, 멜키르 89, 마지막 클레미스 넣어주고, 미호 확인해봅시다. 길던, 치댐, 약댐, 급소 공격 끼고 있고, 잠재 만능형으로 바꿔주고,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그치? 플스를 확인해봅시다. 다 맞지, 플스? 다시 한번 시작해봅시다. 굿바이. 속공 나가고. 오케이. 됐다. 이번엔 더 좋다. 다음에 헤드 속공 실차 되고 개좋다, 이거.
해부 석공 치세요. 한 번 더 치세요. 각성기 바로 올리고. 반격 치겠네. 응. 이거 왜? 3인기를 빨리 안 키면 안 된다고? 빨리 켰는데? 한 번 더 석공 쳐라, 제발. 아, 해부 석공 안 나오네. 됐다. 그래도 되겠다, 그치? 응, 딜 넘치네, 이제. 7.5 뭐야, 마지막. 2, 4, 7, 0, 0, 0, 0, 0, 0, 7은 뭐야? 그건 아까 보호막만큼 까여서. 빠샤! 승리자 악세 나왔잖아요. 그거 2호 악세 있으시면 더 쉽게 되겠는데? 주식아, 니거 빌려줄 수 있어? 승리자 악세 있는 미호? 접속해서 해봐도 돼? 접속해서 한번 해볼게, 그럼. 이번에 승리자 악세 있는 주식아님 걸로 한번 해서 미호 딜 차이 한번 볼게요. 방금은 10초 정도 남겼던 것 같은데 승리자 그거 3호에 용기까지 세공돼 있는 거거든요? 그걸로 한번 또 비교해보겠습니다. 7-10 두드려 패자 가자. 이제 7-10도 원컷 시대다. <laughs> 아까 전에 주식카님이 승리자 악세를 뽑았어요. 미호 악세를 이거. 그래서 지금 미호가 종결 악세를 끼고 있습니다. 승리자, 용기랑 승리자 하나만 쓰라고 하면은 승리자가 낫지 않을까요? 길단, 치댐, 약댐 끼고 있고, 사목 끼고 있고, 잠재, 만추댐으로 바꿀게. 야, 토파즈 9,000개 실화야? 개오지는데? 만추댐 하고, 그 다음에 백두, 얘를 1순위 넣고, 각계 있나? 각계 있고, 오를리 각계 있고, 85, 멜키르. 속공 순서 어떻게 돼? 85? 이 멜키르가 속공을 좀 더 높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속공 무기 남는 거 없어요? 속공 무기 남는 게 1도 없네. 어떡하지? 멜키르 속공 못 높이나? 그것만 빼서 줘도 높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세나 무기 같은 거 없어? 이걸로 속공 하나 받아서 멜키르 주면 안 되나? 그러니까 못 높이면 안 되는데 조금 한번 해보자. 지금 지금 장비 빼는 거 할인이니까 해부 3순위가 네, 좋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해부 3순위가 좋아요. 왜냐면은 무효화가 있기 때문에 무효화를 처음에 까주고 딜을 넣고 또 해부가 바로 속공 나가서 86, 오케이. 좋다. 아! 아! <laughs> 아, 이게 뭐야. 오를리가 1순위 돼야 되는데. 속보 뺄게. 아, 이렇게 되면은 83, 아, 진짜 힘드냐. 힘드냐, 이렇게. 진짜. 이거 하나 빼고, 이거 하나 끼울게요. 매우 불편합니다, 지금 심장이. 그럼 이제 82. 됐다, 85. 아, <laughs> 아, 진짜 열받아.
아, 나 진짜 니 덱 왜 이런 거야 대체. 아, 안 되지. 클레랑 지금 이거랑 속공 똑같아 지금. 아이, 나. 아, 왜 이런 거야 이거? 아, 개파가 아니라 뭐 이러냐 계정이. 초록색 속공 없어? 아이씨, 나 이걸 해내고 만다. 야, 초록색 속공 1짜리도 없냐? 맞네. 멜킨한테 속공 1을 박으면 되네. 개천재고요. 개똑실하고요. 속공 1짜리가 여기 있다. 개똑실 인정. <laughs> 이렇게 되면 이제 세팅이 됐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오렐리 1속, 멜키르 2속, 3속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 응? 해부 무기를 왜 바꿔? 아니야, 괜찮은 속속인데 해부 무기를 왜 바꿔? 83인데? 아닌데? 아, 맞다. 아이씨. 아, 진짜. 개 힘들다. 유튜브 시청자들 이러면 싫어한다고요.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뺏지 말아주세요. 막 이러면서. 에? 이거 다 잘라주라 그런단 말이에요. 편집할 때. 안 그래도 편집 힘든데 이제 됐고 플스 확인하시고. 너무 많이 플스 보다 보니까 이제 막 외우는 것 같아요. 거의. 시작해볼까요 이제? 다 됐지? 만능 잠재 됐고 길던 확인했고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힘들다. 좀 신경 좀 써라 좀. 오를리가 산다 두 번 뿅뿅. 각성기 켰고 보호막 켰고. 안 좋은 데가 있어.
바로 패 스킬 쓰면 바로 우리 스킬 쓸 수 있어. 이거 봐. 이렇게 되면은 미호가 스킬 쓰지? 두 번 쓰잖아, 봐봐. 그러면 해브가 바로 속공 나가. 이러면 스킬을 또 쓸 수 있다고, 오케이? 무슨 말인지? Understand? 딜 좋네, 그러니까. 발리? 신규라서 어떻게 미호가 속공 치는 거야? 순서니까요. 속공칠 순서니까. 10초에 무기 두 개 껴줘도 40이면 좀 약할 거예요. 46은 돼야 쓸만해요. 스강도 하고. 속공 순서대로 속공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아는 거예요. 반격 왜 하냐, 멜키르. 아, 딜 오신다. 아, 반격 올려줬다고? 20초 남겠는데? 와, 27초. 그이 30초 남는데? 20초를 더 빨리 치는데? 와, 미쳤다. 와. 노래가 남았어. 이 노래가 원래 한 곡이잖아요. 끝나면 딱 길던 끝나는데. 와, 악세 저거 너무 갖고 싶다, 진짜. 우리는 길덩형 인간이니까. 와, 부럽다. 주식가가 이번에 길던 하드캐리 하겠네.